안녕하세요. 3월 둘째 토요일 되겠습니다. 토요일날 청석공원에 나와서 노는 학생들이 많네요. 예, 오늘도 언제 나오냐고 연락 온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학생들은 나와 있고 또 1시에 맞춰서 나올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만났던 경완중 2학년 학생들, 또 매향중 또 2학년 학생들 지난주에 만났습니다만 지금 여기에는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에는 오후 1시에 여기에서 모이는 학생들은 햄버거를 먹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언제 햄버거를 먹냐고 또 개인적으로 연락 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에 오는 학생들은 제게 부탁드립니다. 또 개인적으로 제가 또 햄버거 데이를 초대한 학생들이 있습니다만 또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는 학생들은 누구든지 햄버거를 먹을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서로 간에 신뢰를 지키는 것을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부탁을 했죠. 어른들에게 인사를 하고 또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도움을 받았을 때 감사를 표하는 것, 그런 것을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하지 않는 것, 여러분이 어릴 때부터 굉장히 중요한 삶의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댓글 다는 것도 제가 여러분을 얼마든지 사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이 또 제가 원하는 바에 따르고 또 함께 할 때 또 그만큼 제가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제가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3월 둘째 토요일을 맞이해서 벌써 청석공원에 자전거를 타고 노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청석공원의 특징이 저쪽으로 가면 팔당으로 강이 흘러가고요. 여기는 경안천, 용인으로부터 오는 또 경안천, 저쪽으로부터 위로부터 내려오는 탄벌도에서 내려오는 또 샛강 이렇게 만나서 팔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사방에서 많은 학생들이 몰려듭니다. 양벌 오포츠에서 학생들이 오고 저기 또 탄벌 쪽에서도 학생들이 오고 또 저쪽 곤지암 쪽에서도 학생들이 여기까지 옵니다. 여러분들에게서 토요일은 이제 일주일 동안 공부한다고 고생이 많았는데 토요일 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바람도 쐬고 또 새롭게 마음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저 오늘 해랑아! 일로 와봐.
여러분들을 햄버거 데이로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